국민의당 김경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입니다. 법무부 차관께 여쭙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한 말씀 드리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검찰이 국회에 출석하지 않는 것은 그저 검찰이라고 하는 기관의 자존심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검찰 이제는 그 자존심 버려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검찰총장을 비롯한 전체 검사, 검찰 조직원 여러분 다시 한번 재고해 주십시오. 저도 검찰에 십몇 년간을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국민의 대표자인 국회에서 청문을 하고 조사하는 과정에서 나와서 진술을 하고 증언하는 것이 결코 부끄럽지 않은 오히려 떳떳하고 당당한 일이다 라고 생각의 관점을 바꿔주셨으면 합니다. 차관께 질문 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건 수사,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 결국은 JTBC, 한겨레신문, TV조선 이런 언론사의 취재가 동기가 돼서 결국은 현재에 이루고 있습니다. 대검찰청 범죄정보수집팀 도대체 뭐 하고 있었다라고 변명하시겠습니까?
예, 위원님 말씀대로 언론 보도가 계기가 돼서 수사가 촉발되었던 부분은 사실입니다. 앞으로 부패 범죄 첩보 수집 활동이나 수사 역량을 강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범죄정보수집팀 많이 반성하고 부끄러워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본질은 범죄정보수집팀이 정보를 수집을 못해서가 아니고 현직 대통령에 대한 문제, 또 우병우 민정수석과 관계 때문에 그 내용을 수사에 착수하지 못했다는 점이 문제의 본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롯데그룹으로부터 대통령, 안종범 등이 주도가 돼서 70억을 모금했다가 반환이 된 사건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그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에서 롯데그룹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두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롯데그룹 전체가 본래 그 형제의난 때문에 수사를 받고 있는 과정에서 6월 10일자 1차 압수수색이 있었고 6월 14일 2차 압수수색이 있었는데 이 돌려준 70억은 70억을 돌려받은 기업체들은 희한하게 2차 압수수색에 전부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돈이 2차 압수수색 직전 날인 6월 13일까지 반환이 완료되자마자 그 다음 날인 6월 14일자로 검찰의 롯데그룹에 대한 2차 압수수색이 됐습니다. 우연의 일치입니까?
예, 그런 점을 지적하는 보도가 오늘인가 어젠가 있었던 거 저도 봤습니다. 근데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릴 것은 롯데에 대해서 압수수색은 10일, 14일 두 차례 있었던 것이 아니라 6월 2일에도 압수수색이 있었고 6월 10일에 두 번째, 6월 14일에 세 번째 이렇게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압수수색을 할 때마다 이 롯데를 수사하는 수사팀도 3개 부서가 있었듯이 수사 인력 문제라든지 혐의 사실과 수사상 필요성을 감안해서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세 그룹으로 나눠서 예, 혐의별로 세 차례 압수수색이 됐던 것뿐입니다.
다 좋습니다, 차관님. 근데 어쨌든 그 세 그룹으로 나눠졌는데 롯데캐피탈, 롯데제과, 카드, 건설, 칠성음료 이렇게 돈이 돌아간 기업은 희한하게도 전부 14일 마지막 날 압수수색이 됐습니다.
예.
돈이 돌아가고 난 바로 그 다음 날. 하나 더 보겠습니다. 10월 21일 날 정동구 이사장이 검찰에서 미르재단과 관련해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조사를 받은 내용이 그 다음 날 10월 22일 날 조사를 받은 김필승 K스포츠 사무총장에게 그대로 전달된 정황이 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까?
수사 기밀 누출 부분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냐는 취지의 말씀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요 부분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번 사건에 있어서 어떤 비호 세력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철저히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건 검찰 이번 공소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최순실 씨가 독일에 체류 중이던 올해 지난 10월 25일 날 한국에 있는 김영수 포레카 대표 등 측근 2명에게 전화를 해서 더 블루케이 컴퓨터를 모두 폐기하라라고 지시를 했고, 그러자 이 김영수 등이 더 블루케이 하드디스크 메모리 포맷하고 망치로 부숴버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인 10월 26일 날 검찰이 최 씨의 자택, 더 블루케이 사무실, 미르, K스포츠재단 전격적으로 압수수색합니다. 이것도 오비일학입니까?
기본적으로 JTBC에서 굉장히 구체적인 자료를 보도한 것이 10월 24일이고, 그로써 그 자료를 토대로 검찰 수사가 급물살을 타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그 뒤로 10월 26일 날, 그러니까 이틀 뒤죠. 이틀 뒤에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 뒤에는 최대한 신속하게 수사를 진행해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압수수색을 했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검찰의 핵심 자료에 대한 압수수색이 매번 중요한 압수수색을 한다는 사실이 흘러나가고 나서 바로 그 다음 날 이루어집니다. 제가 볼 때는 검찰에서 정보가 샜던지 법무부에서 정보가 샜던지 민정수석실에서 정보가 샜던지 아니면 대통령이 직접 정보를 범죄자들에게 유출했던지 경우의 수는 네 가지입니다. 아니면 넷 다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민정비서관을 했던 박주선 의원 같은 경우는 보고서 하나 보여줬다는 내용으로 구속이 돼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이 사유들, 이 중차대한 사건에 대해서 구속 수사를 하지 않는다면 검찰의 존재의, 법무부의 존재의, 범죄정보 담당관실의 존재의, 민정수석실의 존재의, 또 이 자리에 계시는 차관님, 검사로서 수십 년을 봉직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존재의 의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하여튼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을 포함해서 의혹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히 수사를 하고 그 다음에 특별검사가 임명이 되면은 자료를 넘겨줘서 철저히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검찰 자체가 또는 검찰 사정 라인 자체가 대통령의 조직범죄의 한 부속품과 축으로 작동을 해왔다라고 정황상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실제가 그랬든지 어떻든지 간에 검찰은 그 부분과 관련해서 철저하게 뼈를 깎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국의 검찰 구성원들이 그런 말씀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의 촛불이 광화문을 뒤덮고 급기야 대통령께서 자진하여 퇴진하겠다는 의사까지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하야 의사를 밝히는 이 엄중한 상황에서 저도 여당 국회의원으로서 국민 앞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오늘 국정조사를 하는 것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국민 앞에 있는 그대로 소상히 밝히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데 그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출석하신 증인들께서는 있는 그대로 국민들 앞에 모든 것을 밝혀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지난 역사를 보면 역대 정권마다 정권말이 되면 대통령의 아들, 대통령의 친척 등 대통령 측근 비리가 끊이지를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것이 바로 제왕적 대통령제의 결과물이다. 제왕적 대통령 제도가 유지된다면 이와 같은 비리가 계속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우선 조윤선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우리 장관님께서는 국회의원도 하셨고 청와대 수석도 하셨고 또 장관도 여러 차례 하시는 등 이 여러 차례의 여러 기관에서 국정을 경험하고 직접 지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이런 제왕적 대통령제를 보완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대두되는데 이에 대한 우리 장관님 견해는 어떻습니까?
각 부처에서 제도가 어떻게 되었던지 간에 각 공직자가 본인이 지켜야 되는 법과 절차를 최대한 준수한다면 그런 대통령제에 있어서의 우려는 상당 부분 불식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지금 현재의 시스템에서 어떤 제도가 가장 적합한 제도인지에 관해서는 국민적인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스템상의 문제점도 있고 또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의 문제점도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이해도 되겠습니까?
각자 공직자 개개인의 이 역할도 시스템 못지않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번 사건이 발단이 된 것이 미르재단, K스포츠 그런 재단들이었습니다만은 사실 이 외에도 그 전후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2010년도에 대중소기업 협력재단 역시 대통령 주재 대중소기업 동반성장 전략회의에서 이 재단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9년 9월에 역시 대통령 주재 비상경제대책회의에서 미소금융사업 역시 이제 기업들이 출연을 한 내용입니다. 2006년 1월에도 대통령 주재 경제 5단체장과의 신년 인사회에서 기업들에게 사회공헌 사업에 출연해 줄 것을 요청한 바가 있고, 또 2005년 5월 역시 대통령 주재 상생협력대책회의에서 대중소기업 상생협력기금을 기업들로부터 출연하도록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2005년 등 여러 차례 걸쳐서 기업들로 하여금 출연을 해서 재단을 만들었는데, 이런 것들도 역시 제왕적 대통령제의 결과물이다, 그런 견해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하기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법무차관께 묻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검찰총장의 국회 출석 문제에 대해서 말씀이 하는데, 지금까지 검찰총장이 국회에 출석한 전례가 있습니까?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 검찰총장은 국회에 출석하지 않습니까?
검찰총장이 국회에 출석하지 않는 것이 어떤 기관의 위상을 생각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다만 검찰총장이 국회에 출석할 경우에 검찰의 준사법적 기능이나 정치적 중립성 보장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지금까지 국회에서도 검찰총장은 출석하지 않도록 양해해 주시고 법무부 장관이 검찰 사무의 최고 감독자로서 국회에 나와서 답변 드리고 그렇게 해왔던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에 우리 검찰총장이 출석을 안 하는 것은 두 가지 정도 이제 이유를 말씀을 하시는데, 첫째, 인사 예산권이 없기 때문에 인사 예산권을 가진 경찰청장, 국세청장과는 다르다. 어떤 그런 이유를 하나 말씀을 하시고, 또한 검찰총장이 국회에 와서 수사 내용에 대해서 말을 하게 되면 수사 결과가 어떤 것이 어떤 내용이다 구체적으로 밝혀지고 또 검찰에 출석한 피의자나 참고인들의 진술 내용이 밝혀지게 되면 현재 진행 중인 수사 재판에 상당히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또 개인의 사생활 프라이버시에도 문제가 있다. 그런 것은 이제 좀 이해는 가는 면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의원님들의 또 요구가 또 국민들의 요구가 상당히 강한 면도 있는데, 향후 인사 예산권을 검찰총장에게 넘겨주면 경찰청장과 국세청장과 마찬가지로 국회에 출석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인사 예산권을 검찰총장에게 넘겨줄 그런 의향은 없습니까?
지금 그 위원님 말씀하신 부분이 사실은 그 검찰을 설계할 때 입법자들이 굉장히 고민을 했던 부분입니다. 검찰청이 대검찰청 밑에 63개의 고검지검 지청의 소속기관이 있을 정도의 대규모 중앙행정기관임에도 불구하고 심장이나 다름없는 인사 조직 예산은 법무부에 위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무부에서 검찰에 대한 행정을 다 하고 있고 지휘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설계했던 것은 법무부 장관이 검찰을 대신해서 국회에 출석해서 국민의 대표들인 정치 지도자들의 의견을 듣고 그것을 적절한 방법으로 검찰에 지휘하되 일선 검사들을 직접 지휘하지 말고 검찰총장을 거쳐서 지휘하도록 함으로써 검찰의 민주적 정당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조화시키기 위한 설계입니다. 이러한 설계는 지금 일본과 한국이 대표적인 나라인데 일본은 그렇기 때문에 국정감사에 검사총장이 나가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본, 한국에서 검찰총장의 국회 출석 배려가 없다는 것은 알고 있고, 또 검찰총장을 위원회마다 불러서 현재 수사를 직접 지휘하는 총장을 위원회마다 불러서 이렇게 따지면 사실은 검찰 수사가 차질이 있다.
예.
그런 것은 이해는 됩니다. 그런데 그 총장을 대신해서 장관께서 와서 답변하시기 때문에 그만큼 좀 충실하게 좀 답변을 해주시고 향후 인사예산권 문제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예, 최교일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충실히 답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